네, 오늘은 수박카빙 24번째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작품은 장미꽃을 여기 앞에 보시면 장미꽃을 크게 하나 그리고요. 그 다음에 껍질 부분을 이용해서 나비를 두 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서로 겹쳐지는 꽃 모양을 만들어서 완성을 하였습니다. 자, 교재의 110페이지에 보면 수박카빙 24번째 작품으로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. 이 작품을 만들 때 수박의 한쪽 부분을 보면 사진을 찍을 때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웬만하면 이 부분 바깥쪽은 조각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야지만 껍질 부분이 배경의 역할을 해서 안쪽에 이제 작품을 제대로 볼 수가 있겠죠. 자, 준비물은 조각도 하고 그 다음에 나비 모양의 어떤 문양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일단 먼저 나비 모양 문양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조각을 한번 새깁니다. 수박 껍질에다가. 자, 수박 껍질에 섬세하게 새겨줍니다. 이런 모양을 새길 때는 안쪽 부분부터 먼저 손질을 합니다. 그래야지 바깥쪽에 이렇게 칼집을 넣을 때 흔들리지 않고 모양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다 이렇게 했으면 자, 스카치 테이프를 제거를 합니다. 제거를 하면 새겨진 부분이 보이겠죠. 그 부분을 바깥쪽에서부터 이렇게 새겨갑니다. 새겨가면 모양을 잡아갈 수 있겠죠. 그리고 꽃 봉우리 모양을 먼저 만들어 주고요. 꽃 봉우리 모양을 만들 때는 안쪽에 껍질 부분을 제거하고 몰도나 아니면 그 크기를 일정하게 만들어서 봉우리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장미꽃부터 먼저 새기겠죠. 봉우리 안쪽부터 새겨주고, 이 안쪽 부분 봉우리 모양을 새길 때 끝부분을 아주 섬세하게 좀 남겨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바깥쪽에 꽃 모양도 새겨갑니다. 자, 다음 장에 보면요. 자, 꽃 모양을 한 바퀴 정도 새겨줬죠. 자, 그리고 한 바퀴 더 모양을 새겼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조금 큰 꽃의 형태를 만들어 줍니다. 잘려진 부분은 제거를 하고요.
자, 이렇게 보면 꽃이 하나 만들어졌죠. 자, 꽃 만들고 나서 나비 모양을 디테일하게 또 안쪽 부분같이 새겨줍니다. 새겨준 다음에 자, 두 개를 이렇게 새깁니다. 자, 새겨준 다음에 꽃 모양과 좀 어울리게 조금씩 손질을 해가죠. 자, 나비 모양 밑쪽으로 잎사귀도 하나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옆쪽에 봉우리 형태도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. 살짝 겹쳐진 느낌이 나게 이렇게 봉우리 모양을 만들어 주죠. 자, 그리고 나비 모양 밑쪽으로 해서 이렇게 봉우리 모양을 하나 더 만들고, 그리고 또 조금 옆쪽으로 해서 하나 더 만듭니다. 그리고 밑쪽에 나비 모양 밑쪽에 꽃잎을 하나 더 만듭니다. 그래서 나비가 조금 이렇게 떠 있는 느낌이 나게 만들어 갑니다. 최대한 그 껍질 부분을 다치지 않게 해서 이렇게 만듭니다. 자, 나비랑 꽃이 어울리게 하나하나 나비 밑쪽으로 이렇게 새겨갑니다. 자, 나비 두 개가 꽃 그 위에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모양을 만들어 가면 되죠. 자, 그리고 다 만든 다음에는 바깥쪽에 껍질 부분을 이렇게 손질을 해서 전체적으로 다 돋보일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. 그런 다음에 나비 형태가 평평하면 좀 보기가 그러니까 밑쪽에 약 작은 꼬지 같은 걸 하나 꽂아 가지고 살짝 이렇게 나비가 날개를 펼친 듯한 모습을 보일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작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지금 본 이렇게 사진이 작으니까 조금 크게 해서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작품입니다. 만들어진 작품이고, 자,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해주시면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재료고요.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였습니다. 그죠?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서, 자, 새겨주죠. 다 새겨졌으면 벗겨냅니다. 바깥쪽부터 한번 손질을 해주고요. 자, 위쪽에 껍질 부분을 제거하고 봉우리 모양을 만들어 줬습니다. 이렇게 조금 큰 형태의 꽃을 만들어주고 옆쪽을 비스듬하게 이렇게 제거해서 봉우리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이때 끝부분은 아주 섬세하게 남을 수 있게 해줘야지만 꽃이 조금 디테일하게 되겠죠. 자, 잎사귀들이 겹쳐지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고요. 살짝 겹쳐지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좀 큰 형태의 꽃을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비 형태를 조각한 다음에 나비 밑쪽으로 해서 이렇게 잎사귀도 하나 만들어 주고요. 옆쪽에 이제 봉우리 형태가 겹쳐지게 보일 수 있게 봉우리 형태도 만들어주고, 나비 밑쪽으로 봉우리 형태를 또 만들어줍니다. 겹쳐지는 부분이 좀 자연스러울 수 있게 잎사귀도 하나 만들고요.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는 나비 밑쪽으로 해서도 꽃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자, 꽃 위에 나비가 이렇게 떠 있을 수 있게 점점 새겨가고요. 바깥쪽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도드라져 보일 수 있게 한번 커팅을 해서 모양을 주고, 나비 밑쪽에 꼬지를 좀 하나 꽂아서 작품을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작품이 완성됐죠. 순서를 잘 아시겠죠? 먼저 나비 부분을 새기고, 그죠? 두 개를 새긴 다음에 조금 큰 형태의 꽃을 만들어서 디테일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런 조그만 꽃들이 이 나비랑 잘 어울릴 수 있게 디테일하게 만들어서 나갑니다. 그리고 다 작품이 어느 정도 됐으면, 이 작품도 너무 크게 하지 말고요. 다 됐으면 이 부분을 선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. 바깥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선을 하나 만들어 준 다음에 선이 다 만들어졌으면 밑쪽 부분을 비스듬하게 한번 잘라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24번째 작품을 만나봤습니다.